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인크래프트 불꽃입니다. 저번에 탈출맵을 이어서 이번에는 서든 어택을 해볼 겁니다. 저의 누나와 함께
안녕하세요, 여운혜입니다.
들어오시지. 오래. 잠깐만, 여기 밑으로 내려오세요. 상자 아직 열지 마세요.
나 이미 열었는데.
아, 진짜 열지 마시라고요.
미안해. 아,
여기 상자에 보시면 좀비 머리 들어있죠?
응, 응.
좀비 머리 하나씩 가져가시고 아무것도 누르지 마세요. 일단 좀비 머리 하나씩 이런 거 템 다 가져가시고 여기 이런 거 누르지 말고 일단 템 다 껴. 이 철갑바 다 껴.
어, 알았,
철갑바 다 껴. 그리고 아무것도 누르지 마. 알겠지? 총 이거 여기 이거 좀비 머리가 이제 총이에요.
응, 네.
좀비 머리가 총인데 그 좀비 머리를 아 진짜 그럼 내구도가 달았으니까 누나도 한 대 맞아야 돼.
아, 미안해. 아, 너무, 나 진짜 미안해. 너무 미안해. 네.
알겠지? 그리고 이 총을 보시면 총을 이렇게 잡으면 옆에 이렇게 뭔가 떠요. 뭔가 떠. 이거는 여기 요거는 조준, 이 흰색 버튼은 이렇게 조준하는 거야. 이거는 그거고 빨강색을 누르면 쏠 수 있어. 근데 이 네 발 있는 거는 저격총이고, 이건 저격총이고, 이건 기관총이야. 기관총 뭔지 알지? 이렇게 따다다 쏘는 거. 그거 갖고 이 맵에서 막 우리가 싸울 거야.
아,
1분 동안은 숨는 거고 그 이후부터 공격하는 건데 맵의 곳곳에 총이 숨겨져 있어.
응, 응.
그걸로도 싸울 수 있어. 알겠지?
그렇구나.
그럼 시작.
아, 나 지금부터 가는 거야?
응. 여길로 내려가. 이 총 그리고 막 쓰면 안 돼.
응.
맵 곳곳에 상자가 있거든. 그거 거기서도 총 있어요.
나 잘 못하니까 나를 위해서 조금만 양보해줘.
그리고 내려오시면 이 검은 총알을 다 쓰면 이걸로 때려 잡으라고 있는 거야. 미안해, 미안해. 진짜 미안해.
아, 나 심장이 갑자기 깜놀했잖아.
누나 뒤에 이쪽으로 와.
응.
여기 보면 이 상자 있어. 누나? 아, 누나 여기 보면 상자 있어. 뒤돌아봐. 아, 거기 말고.
아,
여기 보면 상자에 열면 다 가져가지 말고 딱 하나만.
나 또 5개만.
이거는 하나야, 한 발. 이거 진짜 잘 써야 돼. 알겠지? TNT니까.
응, 응,
이거 진짜 잘 써야 돼. 아. 그러면 이제 1분 뒤에 죽일 거거든요.
응, 응.
그럼 여기 보시면 막 여기 이렇게 상자가 있잖아. 맵에 숨어.
여기에서는 5분 뒤라는데?
아, 그냥 1분 뒤야. 맵에서 숨어.
알았다.
알겠죠? 그러면 맵에 곳곳에 보면 맵 이탈 절대로 안 돼요.
네.
너무 무서워서 뭔가.
맵에 막 상자 숨겨져 있어. 거기서 총들도 있거든. 일단 숨거나
아니, 나 맵 이탈이 됐어. 이거 렉이 걸려갖고.
상자를 찾아서, 오, 나 여기서 벌써 상자 하나 발견한 것 같아.
아, 뭐야.
벌써 아, 진짜 래. 얼른 똑바로 하세요.
예. 아, 가겠사옵니다. 후. 아, 나도 갖고 싶다, 상자.
잠깐만, 벌써 상자 하나 찾았는데,
나도 상자가.
어떻게 가야 되지? 저기 또 상자 있다.
뭐야. 나 니 발견했다.
아직 킬하면 안 돼. 아직 죽이면 안 돼.
나 근데 상자 하나 갖고 싶다.
상자를 찾으라고요. 계속 갖고 싶다 하시지 말고요.
나도 찾고 있다고.
건물 곳곳에 숨겨져 있습니다. 그리고 킬은 1분 뒤에.
나 킬하기 싫은데, 사실.
저기 뭐야. 여기에 있을 수 있는 것 같기도 한데. 아, 닉네임이 보인다. 일단 숨어야 될 것 같은데. 징징이 죽이지 마세요.
어? 나 왜 이래? 갑자기?
아,
아, 짜증나, 이거.
그냥 하세요, 얼른. 저는 일단 숨겠습니다. 저 누나가 계속 렉이 걸리네요. 전 일단 숨겠습니다.
아, 자꾸 렉이 걸려.
이제 킬 가능합니다. 죽이는 거 가능합니다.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진짜 시작입니다. 이런 데는 없을 거고. 아, 상자를 킬해야 되는데. 저 보면 바로 죽이시요. 죽이시기 바랍니다.
아, 미안해, 징징아.
진짜. 나이스. 와! 이거 뭐지? 아, 이거구나. 잘 써야겠구만.
서로 거 훔쳐보지 않기다.
네, 저희가 휴대폰으로 하는 거라서. 여기 다 터지고 난리 났어. 헐, 왜 그래? 여기서 위에서 공격해야겠구나. 오이 꼴장소구먼. 뭐야, 뭐야.
어디?
뭐야, 여기 왜 길 다 뚫려 있어? 헐, 망했다. 이거 나 또 죽으면 안 되는데? 낙댐 받아도 죽는 겁니다. 오, 이름표 보여.
어?
이름표 보여.
이름표가 보인다고?
근처에 있는 것 같아. 도망가.
나 그쪽에 없는데?
일단 도망가.
알았어.
일단 각자. 일단 도망가자. 나중에 멀리서 킬해.
너무 무섭단 말이야.
저격으로. 계속해. 계속. 아, 맞다. 여기도 상자 하나 있던데.
어?
오잉.
나이스.
왜?
이득.
나 찾은 거야, 혹시?
아니? 상자 찾았어.
나 상자 더 이상 못 찾겠어. 아, 진짜.
건물 안에 진짜 있어. 건물 안에.
아, 나 건물이 아니야, 나 지금. 건물 같으면서도 아닌 데에 들어가 있어, 나 지금. 여기.
뭐야, 여기? 잠시만요. 이 누나 좀 도와드리겠습니다.
나 길 이런 거 같아.
아, 진짜 여긴 왜 들어왔어요?
유유. 와.
어디로 들어왔어?
나 입구에.
여기로 들어왔어?
요쪽쯤에서 들어가. 왜 이래. 혹시 이번 기회로 날 죽이는 건 아니겠지, 여기서?
이거 어떻게 나가?
내가 해볼게.
하여튼 나와봐.
아,
내가 누나 찾으러 가볼게.
나 죽일 거야?
아, 보이면 죽이지. 그럼 누나가 알아서 와.
충격적이다.
저기 있는데, 누나? 닉네임 보이는데?
왜?
보이면 죽이는 겁니다. 얼른 킬해야 되는, 얼른 이거 총 찾아야 되는데 큰일 났다. 여기도 있을까?
아, 깜짝이야. 나 네 닉네임 보여.
아, 누나 이쪽으로 왔어? 아, 씨. 누나 이쪽으로 갔네. 여긴 왜 들어왔어, 진짜. 제가 찾으러 갑니다.
나 니 죽여버릴 거야?
잠깐만. 처음에 이거 들어올 때 어디로 들어왔어?
나 어딘지 알겠어. 나 드디어 알겠어. 야, 나 나가갖고 나 숨는 시간 1분만 주면 안 돼?
안 돼요. 1분 지났어요. 저도 지금 숨을 장소를 찾고 있는데, 이 서든어택 많이 해야지 재밌는데. 이 건물에도 뭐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아니야. 여기도 있을까, 여기? 이건데? 저 상자는 딱 한 번만 열 수 있어요. 대체 어딨지?
나 네 닉네임 보인다? 그래서 도망치고 있어, 지금.
어디 있는데?
근데 니는 들어올 수가 없어. 벽 사이에서 보여.
어? 보인다.
뭐야?
저 뭐야?
깜짝 보인다고.
이 누나 대체 어디로 들어가? 혹시 여길로 들어간 거야? 그러게 여긴 왜 빠져가지고 여길로 들어갔네. 누나,
너 보여.
이럴 때는 못 나올 때만 이걸 부숩니다.
살려줘, 유유. 너를 위해 기꺼이 죽어주겠어.
네 누나를 지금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방송을. 아, 진짜 이 누나 여기 왜 빠져가지고.
헤헤.
됐지? 이제 알아서 빠져나와. 밤 됐다!
유유. 아, 진짜 벌써?
이제 킬을 하겠습니다. 어딨냐, 누나. 닉네임 보인다. 얼른 나와요.
나 처음부터 죽일 거야?
죽여야지 어떡하겠어. 칼전 되겠는데, 이러다가. 이 누나 한번 발사해. 잠깐만. 이 누나 근처에 있어! 바로 집 앞에 있어, 이 누나! 오씨. 씨. 누나 바로 집 앞에 있어. 무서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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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 때는 이걸 부숴줍니다. 이 누나 있어. 집 근처에 있어.
네가 다 가져갔네.
이 누나가. 잠깐만! 아!
<laughs> 왜 그래? 호들갑이야. 나 어차피 다 죽을 건데. 나 니를 위해 기꺼이 희생할 거야.
아니야, 이건 꼭 이겨야 돼, 누나가.
왜?
그래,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.
왜? 근데 나 네가 다가오면 나 바로 널 죽일 거거든. 문 앞에서 있을게.
문 앞에?
조심해.
그럼 나와. 거기 그렇게 숨는 거 없어.
왜?
없다고, 나오라고.
원래 숨는 시간 준다며.
아, 나오라고. 숨는 시간 끝났어. 나오라고.
됐다. 됐지?
나와. 안녕! 나이스! 나이스! 내가 거기 숨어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지?
응.
그치?
삐졌어.
나이스! 죽였어요, 여러분. 나이스!
야, 그렇게 날 죽인 게 행복하니?
제가 이겼어요. 제가 이겼어요. 제가 이겼어요. 제가 이겼어요. 제가 이겼어요! 그럼 서든어택 불꽃이 이긴 걸로. 그럼 다음에 더 많은 동영상으로 준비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짜증나, 짜증나, 짜증나.
그러면 제 사촌 누나와 클로징.
네가 다 이렇게 거야.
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
나 여기 있어. 나 처음에 우리 있었던 데에 왔어.
재밌는 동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. 그럼 이만 뿅!
빨리 와.